정말입니다. 100%입니다. 대한민국 선거는 모두 조작 사기 선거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여당, 야당, 진보 보수할 것 없이 대한민국 선거는 모두 조작 사기 선거입니다. 국민 여러분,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선거는 모두 조작 사기 선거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지금 대통령실 앞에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사실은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영상에서 왜 더 카르텔, 왜 더 카르텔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선거는 100% 조작 사기 선거입니다. 조작 사기 선거입니다. 명백합니다. 자, 젊은 친구들도 부정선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갈 땅이 주권이 국민에게 없습니다. 이런 사실은 명백합니다. 저는 여당, 야당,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 민주주의 근간을 파괴하는 최고의 범죄 앞에 지금 8년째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경남 거제가 고향인 천창룡입니다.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네. 부정선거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통령실 앞에 부정선거 때문에 부정선거 척결 시민운동을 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꼭 부정선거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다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스마트폰으로 부정선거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